네, 오늘 말씀은요, 기쁘게 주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은 방금 말씀 읽어봤던 것처럼 이 말씀의 핵심 내용은 결국은 주는 거를 이야기해요. 내가 주는 삶을 살아야 한다. 그리고 그 주는 삶이 좋은 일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이 내용을 좀 더 정확하게 들어가 봐서 왜 주는 것이 좋은 삶이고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집중해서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 들어가 보려면요, 고린도후서에 대한 내용이라서 고린도후서의 상황을 조금 살펴보아야 할 것 같아요. 다음 넘겨주시면 이제 고린도후서의 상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려고 합니다. 바울이 이제 글을 쓰려면은 이게 그냥 막 쓰는 건 아니겠죠. 쓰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편지를 쓰거나 어떤 글을 쓸 때 쓰는 이유나 목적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이 글을 쓸 때 쓴 목적이 있어요. 왜 고린도 후서의 내용을 썼는지를 가만히 생각해 보고자 하는데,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무언가를 주어야 한다, 넉넉히 주어야 한다, 마음에 인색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는 즐겨내시는 자를 사랑하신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계속돼서 하는 거 보니까 누군가가 어려움을 당한 것 같다는 느낌이 팍팍 들지 않아요, 친구들? 누군가 어려움을 당했기 때문에 그들을 도와줘야 한다는 식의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아 누군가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에 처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후서의 상황을 약간 살펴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빠진 거예요. 이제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그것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지금 목사님이 PPT에 써주는 것처럼 식량이 부족해서, 이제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이러는데 예배만 드리고 끝나지 않잖아요. 간식도 먹고 같이 식사도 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붙어있는 시간들이 많다 보니까 식량이 부족한 상황에 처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 있는 다른 교회들에게, 지역 교회들에게 이제 요청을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식량이 많이 부족해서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이 계속해서 이제 그 헌금을 모으는 상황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서 헌금을 내잖아요. 헌금이 어디에 쓰이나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 헌금이 쓰이는 용도는 교회에서 정해진 곳들에 쓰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먹는 간식, 우리 친구들이 또 이제 성경학교를 하고 여러 행사들을 하고 나눠주는 것들, 이런 것들도 결국 헌금을 통해서 쓰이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는 헌금이 우리를 위해서 쓰이게 되죠. 우리를 위해서 쓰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를 넘어서 이제 전도할 때 이제 전도용품 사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한 우리만을 위한 헌금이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쓰는 그러한 용도로 헌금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헌금이 계속해서 모여야 하는 상황이었고요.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헌금을 해야 한다는 것을 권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우리만 잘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다른 지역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이 힘들면 도와줘야 한다. 실제로 우리 길동교회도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교회들을 도와주는 일들도 하고 있고요. 선교사님들에게도 이제 선교사님들을 도와드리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다가 아니에요. 세상에 있는 많은 교회들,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도 교회에서는 그분들을 도와드려야 할 이유가 있는 거죠. 예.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가 뭐야? 결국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길 원하시기 때문에 하는 거다라는 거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보면 고린도후서 8장 2절을 보면은 밑에 있죠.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 여기서 말하는 이제 마게도냐라는 곳은 하나의 교회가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뭐 우리로 따지면 뭐 서울시에 있는 교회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는 어떤 은혜냐라고 했을 때 교회가 처음엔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열심히 바울이 돌아다니면서 전도여행을 하면서 교회도 세우고 유대인들도 이제 사람들이 여럿이 모이면 회당을 세우고 이런 것처럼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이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점점 규모들이 커져가지만 커져가는 게 다가 아니죠. 바울도 어때요? 계속해서 도망다녀요. 바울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시기 질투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또 핍박당하고 환난이 있고 시련이 있고 그러한 중에 그들에게 연보가 넘쳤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말하는 연보, 연보라는 말 굉장히 어려워요. 목사님도 연보라는 말의 뜻이 뭔지 잘 몰랐었는데 이제 연보라는 말의 뜻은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예요. 넘겨주시면 연보라고 했을 때 자기의 재물을 내어서 남을 도와주는 게 연보입니다. 그러니까 돕는 거예요. 내 물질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지고 있는 걸 좀 내어줘서 도와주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당시에 교회들의 상황은 썩 좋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로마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유대인들도 그렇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잖아요. 괴롭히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힘이 별로 없었어요. 힘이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사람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부유하지 않는 교회가 재정적으로 많이 힘든 상황들의 교회가 많았겠죠. 힘들었던 교회들이 많았겠죠. 그러니까 이제 힘이 좀 있는 교회들이 힘이 없는 교회들을 도와주자라는 이야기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이 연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연보라는 건 그냥 쉽게 이야기하면 나눔이라는 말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 밑에 나눔이라고 써놨는데 이 나눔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 나눈다는 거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뭐 몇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들을 쉽게 나눠줄 수 없는 것들이 있죠. 내가 갖고 싶고 내가 필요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나만 가지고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나눠주려면 마음이 필요해요. 내가 이거 나눠줘야지 하는 그런 마음을 먹어야 되는데 이 마음을 먹기까지가 쉽지 않겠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바울은 계속해서 이 연보, 나눠주고 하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6절에 보면은 적게 심은 자는 적게 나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난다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나는 게 있죠. 콩 심는데 콩 나고 팥 심는데 팥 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심은 만큼 나요. 결국은 우리 친구들이 공부한 만큼 공부의 성적을 거두는 거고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싶어서 열심히 하는 만큼 나중에 그 운동의 성과가 있는 거고 그런 것처럼 내가 하는 만큼 나는 것이기 때문에 베푸는 것도 베푸는 사람이 베풀 줄 안다 이런 의미로서 쓰이는 거예요. 베풀지 않는 사람은 평생 못 베풀고 베풀 수 있는 사람은 평생 베푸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넘겨주시면요. 이제 그렇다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예수님도 굉장히 힘들고 어려우셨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근데 그것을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굉장히 부유하세요. 여기서 말하는 부유함의 이유는 하늘의 영광과 명예와 권세와 여러 가지 능력들, 창조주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도 하나님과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모든 하시고 싶은 대로 다 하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그 부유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굳이. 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죠. 우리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우리들을 위해서 오셨고 그것이 왕으로서 오신다고 했을 때 이 왕의 모습이 물론 사람들이 생각하는 왕의 모습과는 약간은 달랐지만 가장 낮은 자로서 오신 거죠. 이 땅에 낮은 자로 오셔서 낮은 자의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말씀에 보면은 8장 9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뭘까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는 재림까지의 이 은혜예요. 다시 오시는 것까지의 은혜. 이 은혜를 너희가 알잖아. 너희 알고 있잖아. 예수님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 알고 있잖아. 예수님은 얼마나 부유로우신 분이야. 이 땅의 창조자로서 또한 구원하시는 구원자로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위해서 너희가 가난해진다는 것은, 이 부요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너희가 핍박받고 고난당하고 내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풀려고 노력하는 것은, 그게 결국은 너가 부요해지는, 너가 부자가 되는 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만 잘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공동체, 우리 함께하는 사람들이 서로 잘 되는 것이 중요하다. 같이 하는 것이 가치 있는 일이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넘겨주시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제 예루살렘 교회를 고린도 교회는 열심히 도와줘요. 헌금을 통해서 이제 그들을 열심히 돕습니다. 마게도냐에 있는 사람들도 그 교회들을 열심히 도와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가 그런 일에 앞장을 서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일들을 봤을 때 우리도 이제 2000년 전에 이러한 상황처럼 우리도 할 수 있는 일들이 반드시 있어요. 말씀은 그 당시에 그 사람들에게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2021년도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다 똑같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말씀이 신기한 거예요. 2000년 전, 2000년 전뿐만 아니라 모세의 시기, 뭐 5000년 전, 6000년 전, 이 시기까지 넘어가는 그 시기까지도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똑같이 적용돼요. 아마 우리가 죽은 이후에 뭐 2500년, 3000년 그런 시간이 오겠죠. 그런 시간이 오게 된다면 그때에도 똑같이 이 말씀은 적용이 돼서 쓰여질 거고 사용될 거예요. 그러니까 2021년을 어쨌든 살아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면 우리도 부족해요. 우리도 연약하고요. 우리도 뭐 원하는 걸 다 가지고 만족하면 100% 만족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나눌 것이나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근데 단지 못하거나 부끄러워서 못하거나 혹은 안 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많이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조금씩이라도 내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죠. 나는 부족해요. 나는 없어서 못 드려요. 라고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내가 이 정도 해야겠다라는, 내가 정해놓은 그런 적정량이 아니더라도 아주 작은 것이라도 사소한 것이라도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 생각이 있으면 그게 물질적인 게 굳이 아니더라도 행동으로, 삶으로, 실천으로도 드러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아, 나 이거 해야 축복받겠지 하고 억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래 못 가요, 친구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오늘 말씀에 7절에 보면은 각 마음에 정한 대로 하고 인색하게, 그러니까 나 이거 해줬어. 해줬으니까 이거 해줘. 나 뭐 친구한테 1,000원 줬어. 그러니까 너 무조건 나 1,000원 줘야 돼. 아, 물론 줘야죠. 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 너 시간 지나도 안 갚으면 2,000원 줘. 이런 식으로 인색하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너무 인색하잖아, 사람이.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인색하게 하지 말라. 그리고 억지로 교회에서 헌금 내라는데 헌금을 내려고 가져왔는데, 아, 이거 내면 아까운데 내야 돼? 말아야 돼? 아, 엄마가 내라니까 내야겠지? 아, 내야겠다. 이런 게 억지로 하는 거잖아요. 내가 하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하는 거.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 친구야 나 뭐 오늘 연필 안 가져와서 연필 좀 빌려줘 했는데, 뭐 볼펜 좀 빌려줘, 뭐 지우개 좀 빌려줘 했는데, 아, 이거 내 건데 쟤 주면은 좀 그런데, 그러니까 줄지 말지 고민하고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억지로, 아, 그래도 주는 게 좋다고 했으니까 줘야겠다, 이런 마음, 억지로 주는 마음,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억지로 하는 거, 인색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편하게 하는 것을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생각하지 않고, 그래 도와줘야지, 바로 나오는, 뭐 좀 빌려줄래? 그래 빌려줄게. 머릿속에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이런 것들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넘겨주시면요. 그래서 의무감으로 주는 게 아니고, 의무감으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래 나는 이거 있으니까 없으면 너 빌려줄게, 없으면 너 줄게, 이런 마음으로 주는 마음을 가지고 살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 우리 같이 보면은, 하나님은 기쁘게 주는 혹은 기쁘게 드리는 사람을 사랑하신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상황이나 어떤 일들에 처하게 됐을 때 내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중요해요. 기쁘게 받아들이냐 혹은 기쁘지 않게 받아들이냐. 똑같은 일이 닥쳐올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혹은 선생님들께. 어떤 일이 다가왔을 때 혹은 어떤 상황을 목격했을 때 내가 생각하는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지 아니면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막 어떤 사람은 꽃을 봤을 때 그냥 꽃을 봤다고 생각해봐요. 장미꽃이 이쁘게 있어요. 장미꽃을 봤어. 어떤 사람은 와, 꽃 이쁘다.
와, 색깔 진짜 이쁘네. 향기도 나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꽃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아, 저 꽃 꺾고 싶은데 저 꽃 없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사람마다 생각하는 것은 자유니까. 그래서 그러한 다양한 생각들, 뭐 내 앞에 지금 5,000원이 있어요. 5,000원이 있어요. 와, 이 5,000원으로 이것저것 할 수 있는 일들이 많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과 5,000원 가지고 뭐해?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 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생각은 진짜 하기 나름이에요, 친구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을 좋아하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줄 때, 어떤 것을 줄 때 기쁘게 주고, 주면서도 찝찝해. 아, 이거 줘야 돼 말아야 돼 하면서 그냥 주고서도 계속 그거 생각하면서 아, 이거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하는 걸 원치 않으신다는 거거든요. 억지로 인색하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간 살면서 내가 주변 사람들, 뭐 부모님에게, 친구들에게, 뭐 친인척들에게, 뭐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떤 것을 구체적으로 나눌 수 있을지, 내가 잘하는 것, 나에게 있는데 타인에게 없는 것, 그런 것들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것들을 한번 나누려고 노력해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부요하셨던 예수님이 아낌없이 우리에게 나눠주신 것처럼 무엇을 나눠주셨어요? 조금 무서운 얘기지만 예수님의 몸을 나눠주셨죠. 우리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죽음으로써 우리에게 그 사랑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는 할 수 없어요. 물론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선교지에 나가신 선교사분들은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선교를 나가 계시죠. 이렇게도 할 수 있지만 다른 방식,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식을 찾아서 하는 것이 결국은 나누는 거예요, 친구들. 나누는 게 그래서 중요해요. 나눔의 크기나 나눔의 보여지는 형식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그걸 나누냐. 아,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니까 어쩔 수 없지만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느냐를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외형적인 걸 보지 않으세요. 겉으로 드러나는 걸 보지 않고 우리 마음의 중심, 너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생각으로 그렇게 행동하는지를 보세요. 생각과 행동이 일치해야 된다는 건 이런 거예요. 긍정적으로 주느냐, 인색하고 생각하고 계산하고 주느냐, 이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보신다는 거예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그것은 뭐 누구만 알 수 있어요? 나만 알 수 있겠죠. 내가 그렇게 하는 행동이 정말 기쁨으로 하는 건지 계산적으로 하는 건지는 나만 알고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것, 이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아낌없이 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아낌없이 라는 말이 쉽진 않아요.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좀 더 타협해 볼까요? 내가 있는 것 중에 조금 줄 수 있는 만큼 그런 것들을 나눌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목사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삶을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나눌 수 있는 게 무엇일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이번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나눌 수 있는 지혜와 그리고 나눌 수 있는 삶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나눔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게 하시고, 나만 잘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만 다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도 기억하게 하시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해보고, 또한 그러한 것들을 인색하거나 또한 그러한 것들을 억지로 하지 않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넉넉하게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처럼 아낌없이, 또한 아낌없이가 힘들다면 조금이라도 내가 있는 것들 내어드릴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헌금 드린 친구들의 손길도 기억하여 주시고, 사용되어지는 곳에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느껴지는 일들이 방방곡곡에, 세계 방방곡곡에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또한 그 증거들을 통해서 복음을 믿는 자들이 더욱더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